바로 찾지 않을까요?
팀장님으로 오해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요즘 하트 안 한다던데. <laughs> V 안 돼요, V.
팀장님, 긴장하세요.
연예인 이야기 한다던가 게임 이야기 한다던가 그런 것도 그런 건데 말투에서 이게 드러나지 않을까요?
저희끼리 쓰는 용어를 좀 쓰다 보면은 나오지 않을까.
매일 눈으로 타자를 이렇게 어떤 속도로 치시는지.
준비해서 왔죠. 그래갖고 어제 저녁에 막 암기하고 막 그랬어요. 나서기보다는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겠다라는.
꽃님이 충주 이야기 하셔가지고 아, 그러면 꽃님은 아니겠다 했던.
왜 또 이런 결과가 나왔나. 프로필 사진이 꽂힌 게.
MZ 세대들이 뭔가 직장생활에서 하고 싶은 것들이 제가 20여 년 전에 입사했을 때랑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. 오히려 기존 세대들이 MZ라고 너무 선입관을 많이 좀 가지고 계시지 않나라는, 생각보다 그들하고 우리하고의 뭐 인식의 차이는 높지가 않다.
1인분님이 말투나 이렇게 뭐 카페 콘텐츠 이런 부분에서 약간 좀 많이 의심이 가긴 했었거든요. 아, 뭔가 팀장님이실 것 같았는데.
그 하이프 보이는 너무 보이라서 좀 아, 이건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,
중간중간에 그 움직이는 사진 같은 거 보내주잖아요. 확신을 줬던 것 같습니다.
1인분님은 이제 너무 이렇게 막 MZ스럽게 하셔가지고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<laughs> 약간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, 네.
속인다고 속였는데 이걸 속일 수가 없구나라는 생각이.
생각보다 어렵다. 바로 바로 보자마자 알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바로 찾지 않을까요?
저는 제가 또 한 표를 받은 거에 충격.
죄송해요.
<laughs>
팀장님 엄청 준비 많이 하셨거든요. MZ 그 단어 다 외우셔가지고.
너무 잘하시나
<laughs>
저 사실 중꺾마 보고 어? 싶긴 했습니다.
저 중꺾마 몰랐는데.
저도요.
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지속 하는 거.
아!
<laughs>
박명수가 했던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.
그런가 봐요.
그래요.
즐거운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많이 긍정적이고 열정이 보여서 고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요즘 하트 안 한다던데. <laughs> V 안 돼요, V. <laughs>